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한국수자원공사 연천포천권지사 관리부장 이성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좀 날씨가 궂은데요. 이런 궂은 날씨에도 한탄강댐을 방문해 주신 연제천 부위원장님의 의원님들의 방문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는 오늘 한탄강 홍수조절댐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발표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한탄강댐의 건설 배경 및 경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의원님들 다 아시겠지만 1990년대 말에 임진강 유역에 대규모 수해가 발생하였습니다. 파주, 연천, 포천, 철원 등에 많은 비가 내려 사망 128명, 이재민 3만 1000명, 피해 9천억 원이 발생하였습니다. 이에 정부는 2002년 3월에 임진강 유역의 수해 방지 종합대책을 마련하였습니다. 임진강 본류에는 군남 홍수조절댐을 건설하기로 했고, 지류인 한탄강은 다목적댐으로 건설하기로 했습니다. 의원님도 아시겠지만 2003년부터 6년까지 한탄강댐에 사회적 이슈가 있었습니다. 지역 단체, NGO, 그 다음에 지자체들과 다목적댐 건설에 대한 여러 가지 조정과 의견들이 있었습니다. 이 갈등을 2006년 8월에 총리실 임진강 홍수대책위에서 최종 의결을 내려 한탄강댐은 다목적댐이 아닌 홍수조절 전용댐으로 건설하기로 하였습니다. 다음은 건설 현황입니다. 군남댐은 2006년 9월에 착공을 하였고 한탄강댐은 2007년 2월에 착공을 하였습니다. 공사가 한창 진행 중이던 2009년 9월에 임진강 수난사고가 발생하였습니다. 아시겠지만 북한의 황강댐에서 무단 방류로 인해 우리 국민 6명이 사망하는 사고가 발생하였습니다. 이에 정부와 수자원공사는 원래 공기보다 더 14개월 단축해서 2010년 6월에 군남 홍수조절댐을 조기 완공하였습니다. 2016년 12월엔 한탄강 홍수조절댐을 공사 완료하였습니다.
다음은 임진강 유역 현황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임진강은 북한의 강원도 마식령에서 발원하여 북한 지역의 판교, 이천 지역을 거쳐 연천을 거쳐서 서해로 빠져가는 강입니다. 총 길이 254km입니다. 한탄강은 북한 강원도의 백자산에서부터 발원해서 북한 강원도 지역을 거쳐 철원, 포천, 연천을 지나 임진강 본류에 합류하는 강입니다. 임진강 유역은 전체 유역이 8,100km 제곱인데 여기서 63%가 북한 지역에 있습니다. 그 남한 지역은 총 37%가 유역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림에서 보시는 이 붉은색 선이 DMZ 선입니다. 특히 이제 군남댐 지역은 전체 유역 중에서 97%가 북한 지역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북한의 강우량이라든지 기상 현황에 대해서 저희가 알기 되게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인공위성을 통해서 북한 황강댐의 수위를 관측한다든지 군부대와 협업을 해서 북한에서 얼마큼 물을 방류하는지 저희가 관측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탄강댐은 유역의 68%가 남한 지역에 있습니다. 그래서 훨씬 저희가 관리하기 편하고 용이한 댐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북한 댐들에 대해서 주요 댐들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여기가 군남댐입니다. 군남댐 상부에 4월 5일, 1호, 2호, 3호, 4호 댐 4개의 댐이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댐이라고 보기보다는 작은 저희가 이제 그 아주 작은 댐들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발전을 위해서 설치를 해놓은 거고 저희 홍수 피해를 줬던 황강댐이 여기 있습니다. 여기 황강댐은 저수 용량이 총 3억 톤입니다. 전체 길이가 1.1km고 높이가 44m입니다. 황강댐은 예성강 청년 발전소라고도 부릅니다. 보시면 그림 왼쪽에 예성강이 있습니다. 그래서 황강댐은 평소에는 발전을 통해서 물을 예성강으로 흘러서 이 평야에서 농사를 짓게 운영을 하고 있고, 비가 많이 올 때만 이 황강댐에서 방류를 해서 군남댐으로 물을 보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음은 댐 시설 및 운영 현황입니다.
저희 한탄강댐은 콘크리트 중력식 댐입니다. 총 댐 길이가 690m, 높이가 83m입니다. 계획 홍수위가 114.4m이고 저수 용량은 총 2.7억 톤입니다. 이 말은 여기서부터 댐 상류부터 위쪽에 저희가 2.7억 톤의 물을 가져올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댐 주요 시설을 보시면 여기에 배사관이 맨 밑에 있고 상형여수로, 비상여수로가 있습니다. 이 배사관이라는 곳은 따로 수문이 달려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비가 상류에 오면 하류를 통해서 방류하게 되어 있습니다. 군남댐은 상부의 물을, 한탄강댐은 상부의 물을 모아놔서 하류에 물을 조금씩 흐르게 해서 하류의 피해를 예방하는 게 근본적인 저희 댐의 설치 목적입니다. 그래서 요 사이에 상형 여수로가 있습니다. 이 댐의 수문의 궤도를 조정해서 저희가 1950 cms, 초당 1950톤 이하로 물을 내보내서 하류의 홍수 피해를 예방하고 있습니다. 댐 운영 현황입니다. 군남댐은 2010년부터 운영을 했고, 한탄강댐은 2020년부터 2016년, 17년부터 댐을 운영했습니다. 2020년의 상황을 보면 2020년에 의원님도 아시겠지만 상당히 많은 비가 왔습니다. 군남댐은 최고 수위 40m를 유지했고 한탄강댐은 103m까지 수위가 올랐습니다. 저희는 방제 근무를 50일 이상 근무를 해서 이때 하류에 발생할 수 있는 피해를 예방했습니다. 작년에 2022년에도 저희가 방제 근무를 110일 했습니다. 이때는 비는 많이 오진 않았지만 북한의 황강댐 수위가 상당히 높게 유지돼서 운영돼서 저희가 북한의 언제 물을 방류할지 모르기 때문에 오랫동안 방제 근무해서 수해를 예방했습니다. 그리고 이거 이제 의원님들께서 혹시 이게 궁금하다고 하셔서 한탄강댐 주변 지역 지원 사업에 대해서 제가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한탄강댐 지원 사업은 댐 건설 관리 및 주변 지역 지원 등에 관한 법률에 의해서 시행되는 사업입니다. 사업 기간은 준공고시 이후 그 다음의 연도부터 시작이 됩니다. 저희가 한탄강댐은 2022년 12월 30일 작년 말에 저희가 사업 고시가 완료가 돼서 올해부터 사업이 시작이 됩니다. 사업구역은 댐의 계획 홍수위로부터 5km 이내 지역, 여기가 지금 홍수 지역입니다. 홍수선이고 여기서 또 5km가 되는 지역에 저희가 댐 주변 지역 지원 사업을 지원하게 되어 있습니다. 연천군은 총 4개, 3개 읍과 1개 면, 포천시는 관인면에 6개리, 영북면에 7개리, 영중면에 3개리, 창수면에 5개리, 총 4개 읍면에 21개리의 댐 주변 지역 지원 사업을 지원하게 되어 있습니다. 철원군은 2개 읍입니다. 지원 사업의 내용을 간단히 보시면 크게 지역 지원 사업과 주민 지원 사업이 있습니다. 지역 지원 사업은 지자체가 예산을 편성해서 운영하게 되어 있고, 주민 지원 사업은 수자원공사가 예산을 편성해서 운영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업으로 보면 소득 증대, 생활 기반, 댐 주변 경관 활용이 있습니다. 소득 증대는 농, 축, 수산업 관련해서 판로 지원, 판매 장터 등 주민 지역의 주민 소득에 증대하는 사업을 지원합니다. 생활 기반 조성 사업은 의료 환경 조성 및 생활 여건에 대해서 저희가 지원하고, 댐 주변 경관은 댐 주변 경관이나 생태 복원 사업 등에 지원되는 사업입니다. 그리고 이 부분을 아까 말씀드렸듯이 지자체가 편성하게 되어 있습니다. 주민 지원 사업은 주민생활 지원 사업으로 다문화 가족 지원, 노인 복지, 주민 불편 해소 사업 등이 있고, 또 하나는 육영 사업입니다. 육영 사업은 학교 맞춤 지원 사업으로 방과 후 학교 교육 기자재를 지원하거나 장학금을 지원합니다. 수자원공사는 포천, 연천, 철원의 교육지원청과 협업해서 이 사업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2023년도부터 사업비가 시작되는데 총 사업비가 2023년은 9억 5천만 원, 연천은 2억 5천, 포천시 5억, 철원 2억입니다. 그리고 이 지원 사업의 의장은 포천시 부시장님께서 의장이 됩니다. 그리고 내년도 사업은 현재 내려와 있는 게 11.1억 원으로 저희한테 편성되어 있습니다. 이상 간단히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혹시 질의, 질문 있으신 분은 의원님 있으시면 지금 해주시기 바랍니다.
일단은 지난 과정에 우리가 뭐 수자원공사하고 좀 불편한 관계에 있었던 부분에 대해서 좀 죄송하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 그게 이제 원만히 해결되는 것 같아가지고 다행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런 질문이 굉장히 수자원공사 입장에서 좀 답변하기 애매하고 힘든 상황일 수도 있지만, 지금 포천시에서는 뭐 한탄강 홍수조절용 댐보다는 다목적 댐에 대한 필요성을 더 많이 느끼고 있기 때문에 저번 추경을 통해서 용역비도 다목적 댐을 건설하는 부분에 대한 타당성 용역을 발주를 해가지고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물론 이제 지금 현재 운영 중인 지금 홍수조정댐에 있기 때문에 수자원공사에서 어떤 입장을 표명하기 굉장히 어렵다고 보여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포천시가 좀 앞으로 발전해 나가는데 이 용수 문제가 뭐 생활용수뿐만 아니라 공업용수도 확보가 꼭 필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만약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 수자원공사도 좀 전향적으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생각해 주시면은 어떻게 하냐는 어떤 부탁의 말씀을 좀 드리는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아주 좋은 말씀이고요. 네, 아까 이제 제가 처음에 잠깐 설명드렸지만 이 사회적 갈등과 조정을 제가 잠깐 말씀드렸는데 이제 이 부분에서 제일 어려웠던 곳이 이제 연천, 포천도 있지만 이제 철원도 있습니다. 그래서 또 철원은 또 이제 도도 이제 강원도이기 때문에 우선 지자체 간의 그 협의가 먼저 시작이 되고 이제 그게 이제 정부에서 이제 의견이 나와서 수자원공사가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으면 저희가 이제 진행을 할 겁니다. 단지 이제 아까 제가 시설 말씀드렸을 때 이 배사관이라는 데가 있는데 댐이 잘 보시면 이제 여기 밑에 여기가 지금 이제 문이 아예 없습니다. 그래서 문도 설치를 해야 되고 이제 이런 기술적인 문제들도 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하여튼 좋은 의견 감사합니다. 네. 예, 더 의견 없으시면 저희 그 현장으로 가서 저희 댐 내부 갤러리랑 상류랑 다 해서 한번 가보시겠습니다.